안녕하십니까, 금화신당입니다. 모두들 잘 지내셨죠? 오늘은 초를 켜야 하는 이유와 또 제가 일반인들한테는 초를 켜주지 않는 그런 이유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요즘에는 손님들이 오시면 대부분 금전적으로 힘이 들다 보니까 굿을 할 수도 없고 치성을 드릴 수도 없고 하다 보니까 초라도 한 자루 켜주시면 안 돼요 하고 의뢰하시는 손님들이 조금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일반 분들 그냥 점사를 보러 오시는 분들한테는 초를 켜주지는 못해요. 왜냐하면 아직 닦은 게 없거나 제가 그 집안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그 초를 마음대로 켤 수는 없어요. 그렇다 보면 제가 조금 힘들어지는 경향도 있기도 하고, 또 옆에 또 저희 신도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런 신도분들은 굿을 하거나 치성을 드리신 분들은 제가 그래도 어느 정도 그 가정에 대해서 잘 알기도 하고, 그 다음이 이제 제가 지켜야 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초를 밝혀서 제가 막 기도를 해서 빌어드려서 거기에 대한 것도 제가 이루기 위해서 초를 켜거든요. 그렇게 해서 계속 왜 저희 동자선녀도 있겠죠. 동자선녀랑 같이 의논공론해서 이 집안은 어떻게 해주면 되겠다 하고 저희가 서로 기도를 하면서 그 손님들한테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일반 분들은 제가 아직까지는 거기까지 해드리기가 만약에 조상님들이 계신다면 너도 나도 풀어달라고 그 초끝으로도 향끝으로도 따라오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정리가 안 되다 보니까 초를 켜면 오히려 더 길게 키다 보면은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저희 신도분들은 제가 성심성의껏 초를 켜드리지만 일반 분들은 제가 아직까지는 그렇게 켜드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초를 켜면은 왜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볼 수가 있잖아요. 초를 켰는데 꽃이 핀다거나 진짜 반짝반짝 빛난다거나 활활 탄다거나 그러면 진짜 그 집안에는 좋은 일이 생긴다거나 경사가 생긴다거나 하면 저희가 막 쫓아 바로 전화드려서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있는데 초가 이런데 혹시 뭐 좋은 일이 있으세요? 라고 하면 아니나 다를까 네 그렇습니다 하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계시고요. 아니면 초가 왜 우리가 왜 보면은 울 때도 있잖아요. 막 주르륵 흐른다거나 초가 움푹 파인다거나 갑자기 초가 꺼진다거나 불이 약해진다거나 왜 그런 초들도 저희가 기도를 하다 보면 그 집안마다 다 그날 그날 따라해서 다 시간마다도 사실은 초가 타는 게 다 다르거든요. 그 순간에 타는 그의 느낌과 또 그 시간이 지나서 오는 느낌하고는 많이 다르니, 그럴 때는 또 그 초를 켜는 신도분한테 전화를 드려서 혹시나 무슨 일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또 그에 대한 저희가 공수를 드리기도 하고 같이 해결을 하고 의논 공론을 해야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막 100명이든 1000명이든 뭐 초를 켜가지고 기도를 드리며 뭐 사실은 뭐 저야 뭐 돈을 목적으로 한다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 한 분 한 분의 그 소중한 그런 바람이나 소원을 이루고자 할 때에는 제가 한 분을 키더라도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 제가 진짜 어떻게 보면 그의 기운을 다 모아서 그 초 기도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초를 켜는 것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고 어떻게 보면은 진짜 절실하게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초를 함부로 켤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초를 켠다는 거는 진짜 제일 간단하게 얘기하면 소원을 이루고자 초를 켜잖아요. 그쵸? 초는 이 가정에 그 사람의 불을 밝혀서 그 불을 밝히면서 우리가 그 사람의 인생을 같이 밝혀준다라는 그런 의미거든요. 그래서 왜 우리가 소원을 하면 직장, 건강, 취업, 아니면 뭐 시험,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초 한 자루라도 밝혀서 우리가 한번 빌어보자 여러 가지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잖아요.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그 초의 의미를 생각을 하고 초를 켜시는 게 무작정 뭐 무자비로 초를 켜는 거는 사실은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지는 않아요. 그래도 필요하시다면 뭐 상담을 통해서라도 저희가 다시 한번 상담을 통해서 저희가 초를 뭐 키든 뭐 다른 방법이 있겠죠. 다른 방법을 찾아서라도 도와드릴 테니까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쨌든 올 한 해는 잘 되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금화신당이었습니다.